당신은 지금 어디에 발을 딛고 서 있나요? 가족, 친구, 연인, 때론 동료들과 함께하는 그곳에 더 필레츠가 있습니다. 어디서도 보지 못한 새로운 패러다임의 집. 당신의 마음을 사로잡을 부드러운 곡선을 품은 공간. 어느 곳 하나 빈틈없이 머무는 사람의 마음을 꽉 채워주는 모던하면서도 효율적인 구조의 인테리어. 독특하면서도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모방 불가한 더 필레츠의 특별한 기술력의 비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세계 최초 알루미늄 골조와 H빔 압출바로 구성된 골조는 더 필레츠의 유연함을 더욱 돋보이게 하는데요. 통으로 된 알루미늄을 격자로 끼워서 시공하는 혁신적인 panelizing 공법은 전체적인 공간은 가볍게 속은 빈틈없이 꽉 찬 내구성을 극대화시킵니다. 특허까지 받은 자바라 기술력 역시 더 필레츠 공간에서만 느낄 수 있는 특별함입니다.
알루미늄은 다른 자재보다가 강도가 강하고 부식도 없고 원하는 예쁜 디자인으로 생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시공법에 맞춰서 알루미늄을 가지고 특허를 냈고요. 다양하게 고객이 원하는 색상을 입혀서 예쁜 집으로 시공이 가능하다는 그런 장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들 말하는 알루미늄은 금방 열에 달아오르고 식는다, 이러한 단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들이 쓰고 있는 알루미늄은 3중 구조에 2.7mm로 된 원 알루미늄을 수입해서 저희들이 압출을 하여 인가공을 하는 겁니다. 인가공을 해서 공장에서 bending 후 조립을 하기 때문에 뒤틀어짐이나 열변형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더 필레츠만이 가진 핵심 기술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바로 내구성입니다. 오랜 연구와 각고의 회의 끝에 개발한 더 필레츠의 기술력. 녹슨과 부식, 훼손 현상 없이 통으로 만들어진 알루미늄으로 오랜 시간이 지나도 빗물이 스며들지 않는데요. 더 필레츠만의 panelizing, 자바라 공법은 높은 내구성을 보여줍니다. 더 필레츠만의 특별한 기술력 두 번째, 100% 재활용이 가능한 자연 친화적 소재를 활용했다는 건데요.
더 필레츠에서는 우선 화공약품이 들어있는 본드는 전혀 사용하지 않고요. 라돈이 발생될 수 있는 그런 소재의 합판이나 내장재를 전혀 쓰지 않고 있습니다.
더 필레츠만의 특별한 기술력 세 번째는 바로 효율성.
민원을 줄이고 자사 공장에서 패널을 직접 제작해 현장에서 조립, 설치함으로써 최소한의 공간에서 최적의 효율적인 공간 건설이 가능합니다. 특별한 기술력 네 번째는 다양성. 언제 어디서든 어떻게 활용되느냐에 따라 유연하고 자유로운 공간 창출이 가능하다는 것. 더 필레츠의 기술력 다섯 번째는 바로 우수성. 내부의 보온 및 단열, 충격 흡수 등에 뛰어난 우레탄 난연 3급의 경질 연성폼과 수질 연성폼을 이중으로 시공해 공간의 우수성을 높입니다.
가장 큰 특징은 이제 소재가 알루미늄이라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강도가 강하고 또 라운드 때문에 또 예쁘고 이동을 했을 때 틀어짐이 없고 여러 번 이동을 해도 불편함이 없이 고객이 사용을 해야 되는 차원에서 H빔으로 이제 베이스가 되어 있고 트러스는 아연각으로 되어 있어요. 일반 각 파이프하고는 또 틀려요. 골조하고 외장하고 다 하면 마감에 있어서 이제 합판을 반드시 거의 씁니다. 저희는 4.5T 일반 나무 합판을 사용하고 있어요. 강도도 강하고 내구성도 강하다고 보시면 돼요.
한 뼘의 땅 위에서 소중한 꿈이 기적처럼 이루어집니다. 당신 일상의 워라밸을 디자인할 수 있는 놀라운 공간. 희노애락이 공존하는 마음의 안식처. 크고 작은 공간이 모여 당신의 삶이 완성되는 그곳에 더 필레츠가 있습니다.